당신이 가난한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굿모닝머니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분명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왜 통장엔 항상 돈이 없을까? 가난의 이유는 수백 가지처럼 보이지만 사실 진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소득이 들어오면 소비부터 하는 습관, 이거예요. 우리는 월급날이 되면 제일 먼저 생각하죠. 이번엔 뭘 살까? 나를 좀 보상해줘야지. 그리고 그렇게 신용카드를 꺼냅니다. 커피, 옷, 구독료, 외식, 택시비 하나하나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쌓여서 결국 투자할 돈이 0원이 됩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소득, 소비, 투자. 이게 아니라 소득, 투자, 소비. 이 순서를 철저히 지키는 거예요. 먼저 자신에게 투자하고 남은 돈으로만 씁니다. 그게 습관이 되면 돈이 저절로 쌓이고 쌓인 돈이 또 일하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소비가 먼저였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돼요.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투자 먼저, 소비는 나중. 이 한 가지 원칙만 지켜보세요. 돈이 나를 떠나는 삶에서 돈이 나에게 붙는 삶으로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이곳은 굿모닝머니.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고 돈의 흐름을 바꾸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오늘부터 투자 먼저 라는 댓글로 함께 선언해봐요. 감사합니다.